오늘 우리 코너에 아주 특별한 인천 시민분들이 오신다는데.
어. 그래, 내가 또 얘기 들었다. 오늘은 우리 둘이 피지컬 팔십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레알 어르신들을 모시고 진행을 한다니까.
그렇지? 나는 진떼이라는 말을 살다 처음 들어보네.
진짜라는 거지.
그래, 진짜 레알 원조 인천 시민분들
진떼. 어. 그렇지. 그분들을 모셔가지고 오늘 피지컬 팔십을 하는 거야.
아주 소중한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오신 분들입니다.
그래, 한번 모셔볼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 소개할게요.
어.
자, 우리 존경하는 어르신 두 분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와주세요. 박수.
아하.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계양구에 사는 김광수라고 합니다.
최욱희라고 합니다.
어.
아, 이거 인천에서 얼마나 사셨어요?
한 오십 년 살았어요.
오십 년 살았어요.
<laughs>
아유야. 그러면 지금 오십한 세신가?
아니죠.
예.
한 칠십 됐습니다.
야.
아유, 우리보다 어린데.
그래, 멘트가 좋네.
<laughs>
나는 사실 연은 오십 년 살고 연은 한 사십 년 살아서 따로 온 줄 알았어.
아, 그래요?
어, 요즘에 더 젊어 보이니까.
감사합니다.
아유, 야, 우리 자녀들은?
아, 자녀들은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요.
그러면 그 육아도 좀 도와주시고 그러시나요?
네, 네.
아이고, 힘드시겠네.
여섯 살이라 어, 말도 잘 듣고 잘, 지 혼자 잘 놀아요.
어.
지 혼자 노는 거면 그 육아를 도와주시는 게 아닌데.
아니, 아유, 네.
그냥 보기만 하네.
그래도 먹을 건 이제 챙겨줘야지. 간식도 주고 밥도 주고.
어.
<laughs>
어. 길러드림이라고 요즘에 돌봄이란 시스템이 많아요.
어, 예. 아, 예.
그래가지고 부모님들이 자기 친구들도 만나고 데이트도 하고
그렇지.
그렇죠.
그런 시간이 많아졌다고.
아, 예, 예.
시에서 지원해줘서 돌봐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저희를 알아요?
어.
예, 압니다. 유튜브에서 보고 티비에서도 봤습니다.
이야, 우리가 이렇게 유명하네.
아이고야, 나 그거를 전혀 몰랐네.
그래, 우리가 바로 인천 스타야. 더 열심히 해야 돼.
그러면 여기 왜 나오신 줄 아세요?
뭐 퀴즈 때문에 나왔어요.
맞아요. 시니어 퀴즈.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가 퀴즈를 풀고 우리 두 분도 퀴즈를 풀고 그래가 누가 더 잘하나 이거야.
네. 네, 네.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정말 짜고 치는 게 아닙니다.
그러게 말해요.
우리는 정답을 전혀 모르고 있고요.
저도.
저희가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대로 해갖고 우리가 대결을 하는 거예요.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갑니다.
네.
치매 예방 프로젝트
스피드 퀴즈!
스피드 퀴즈!
퀴즈!
자, 퀴즈 시작합니다.
오케이. 우리가 먼저 해볼게요.
네.
네.
힘을 좀 주세요. 화이팅
예.
네, 네.
같은 거. 그렇지.
화이팅!
어, 화이팅. 야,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한번 보자. 한번.
그래, 아이고, 야, 나 긴장이 되네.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첫 번째
어,
네.
문제.
첫 번째 문제. 환장하겠네. 야, 이걸 어떻게 설명하노? 영감, 니 내한테 프로포즈 할 때 불렀던 노래.
어? 용비어 청가?
정답!
맞췄나?
맞췄다.
야, 난 정답을 몰라요.
야, 이걸 어떻게 알았노?
야, 나 이걸 어떻게 맞췄지?
어, 정답, 정답.
내가 그걸 불러줬어.
어, 이걸 불러줬어.
어.
다시 한번 불러줘봐.
아이, 해, 그냥.
어, 어, 근데 잘 불렀거든, 이거를.
어. 아이고, 내가 맞췄네, 이거를.
어, 어, 자, 다음, 다음.
어.
오케이, 맞췄어.
야, 이거는 내 행동을 잘 보고 누군지 맞춰봐.
어, 그래.
어. 자, 똥자발이 힘 빼세요. 주사 들어갑니다.
나이팅게일 맞췄나?
정답. 야, 이것도 어떻게 알았어?
아니, 내가 지금 두 개를 풀었는데 두 개를 맞췄어요.
어떻게 정답률이 백 퍼센트야.
야, 나 이걸 어떻게 맞추지?
야, 이거 니 진짜 어떻게 알아?
아, 너 흉내가 기가 막히네.
어, 내 방금 완전 나이팅게일 같았지?
어, 완전 나이스 나이팅게일.
어, nice, nice, nice. 자, 다음. 아, 이거는 조용필 노래다. 조용필.
어, 알지?
용필이 알지? 용필이 노래 중에 킬리만자로의 정답.
백호원숭이. 와, 나 표범인가 헷갈렸어.
야, 정답. 야, 정확하게 맞췄다.
아니, 이제 정답을 모르, 내 리얼입니다.
어, 지금 어, 이거를 어떻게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어, 잘 맞히시네요.
어, 대단하다.
잘했어요.
아이,
가보자. 네 지금 머릿속으로 뭐를 정리하고 있노?
피타고라스의 정리.
정답.
아, 내가, 야, 너 내 머릿속에 지금 들어왔어?
야, 정답. 내가 아예 네 머리에 들어갔다 나왔지.
와, 나 진짜 정답을 몰랐는데 이걸 내가, 너, 야, 너 기가 막, 설명을 잘하네.
아, 맞췄어. 네가 잘 맞추는 거다.
아, 와.
어, 호흡이 좋네, 그지요?
설명 잘하죠? 네, 맞습니다.
예.
자, 다음 가자, 다음. 자, 태권도, 합기도, 정답.
강화도 맞췄다.
정답!
아, 야, 다 맞췄어요.
야, 다 맞췄다. 이러면 우리가 다 맞춘 거야.
네, 네.
오, 대단하, 대단하세요.
잘하십니다.
아,
진심으로 우러 나와서 하는 말입니까?
예, 예.
네, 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하실 수 있으세요?
아, 글쎄요, 못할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마음 편하게 우리처럼 이렇게 하면 돼요.
아, 예.
어.
예, 예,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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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시작!
아, 중국집에 가면 먹는 거, 까만 거.
짜장면.
오!
인천이 원조예요, 짜장면이.
아이, 그렇죠.
네, 맞습니다.
맞아, 맞아. 다음.
강화도에서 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깍두기 같은 거.
순무.
아이,
오!
오!
아이, 아이,
야, 부부 사이가 좋네. 좋아하는 걸 바로 맞췄네. 자, 또.
아, 인천의 큰 운동장, 어디에 있죠? 큰 운동장이?
문학경기장?
어,
어, 야, 어!
오!
야, 이거 완전 우리 식으로 맞췄는데.
아이,
야, 신기하네. 어, 다음 가자.
아, 인천 상륙작전을 한 군인, 우리나라 군인 말고 인천 상륙작,
이건 어렵다.
맥아더 장군?
오!
야, 외국 사람도 안 해.
와이,
가자, 또.
내가 근무했던 곳.
해병대, 월미, 월미도, 월미도,
아니야, 운전, 운전, 운전하고 있던, 아니, 내가 운전하고 큰 버스 운전했던 직장.
근무를 많이 하셨네.
공항, 공항고속,
그, 그, 고, 공항 고속이 그 뭐 하는 데야?
인천공항,
그렇지.
아, 이제 아직, 아직 정확하게 맞춰야지, 정확하게.
인천공항인데 외국 나가는 비행기를 뭐, 무슨 선이라고 그래?
난관에 부딪혔어요.
국외선, 아니, 국내선? 아니, 아니, 아니야. 국제선, 국제선. 맞아.
국제, 뭐야? 국제?
활주로?
아이,
아니야, 아니야, 둘이 바꿨어 해봐요. 둘이 바꿨어. 한번 바꿔봐.
인천에 제일 큰 비행기 많이 많이 모여 있고.
어.
인천국제공항.
정답!
어, 어, 이걸 어떻게 맞췄어?
야, 이거 어떻게 맞췄어?
아유,
아,
야, 이거 맞췄네.
아유.
맞아, 맞아, 진짜 맞네.
야, 야, 이거 진짜 맞췄네.
공항.
야, 여기도 백 점이네. 여기도 백 점이야. 야, 다 맞췄다.
야, 이렇게.
동점이 동점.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또 잘하는 줄을 몰랐어요.
아, 그래도 인천서 오래 살았는데 잘하죠.
아니에요, 이제.
아, 그러니까 아주 기분이 좋으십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아주 기분 왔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어머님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한번.
왔다. 아,
어, 여기 있네요. 여기 여기 딱 써 있네요. 한번 읽어주세요.
예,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건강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지. 건강해야 웃을 수도 있고, 건강해야 또 여유도 생기고, 중요한 거는 건강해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인천시에서 하는 좋은 정책들이 많이 있어서 마음껏 누리셔야 돼.
예, 그럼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그렇지.
네, 네, 네.
부모에게는 여유를.
아이에게는 즐거움을.
시니어에게는 행복을.
노년에게는 건강함을.
자, 우리 인천 시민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어.
행복하세요.